안녕하세요. 결혼이야기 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나르시시스트의 관심 끌기용 자살 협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주제가 다소 무겁고 말하기 조심스럽기는 하지만 제가 실제로 나르시시스트 남편으로부터 자살 협박을 받은 경험이 있기도 하고 나르 남편이 왜 그런 행동을 했고 그 이후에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조심스럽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나르시시스트가 자살 협박을 하는 것은 모든 상황을 자신에게 유리한 쪽으로 돌리기 위한 쇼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내면 깊은 곳에 있는 많은 부정적인 감정인 우울감, 불만, 혐오감, 좌절감 등에 시달리게 되는데 이러한 감정들이 해소되지 않고 계속 쌓이게 되면 그것을 어느 순간 충동적으로 드러내며 거칠게 자신을 표현하게 됩니다. 보통 사람들이 자기가 감당하기 힘든 일이 생기면 가족이나 혹은 평소 가깝게 지내왔던 친구나 지인에게 속마음과 속사정을 자연스럽게 꺼내 이야기를 하며 자신의 현재 힘든 감정을 솔직하게 말하며 위로를 받습니다. 힘들 때 나를 위해 기꺼이 귀를 내어주고 마음을 내어줄 것이라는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 나의 마음속 이야기를 편하게 주고받으며 소통이라는 것을 하며 끈끈한 관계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다른 사람에게 표현하는 것을 극도로 경계합니다. 자신의 속마음을 이야기하면 그것을 다른 사람이 역이용해 나를 공격한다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회에 나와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돼도 신뢰를 바탕으로 친밀한 인간관계를 이어가지 못합니다. 힘들어도 절대 밖으로 티를 내지 않고 오히려 더 아무렇지 않은 척하며 행동합니다. 그러니 겉으로 보기에는 너무 문제가 없고 괜찮아 보여 그 사람이 얼마나 힘든지를 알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저도 지금 그때 남편이 갑자기 왜 그런 행동을 했던 건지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때 상황을 생각나는 대로 말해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가을쯤 저는 둘째를 임신 중이었고 입덧으로 인해 회사에 육아휴직을 내고 집에서 쉬고 있었습니다. 며칠 전 제 친구가 저희 집 물건을 빌려갔었는데 그 물건을 돌려주기 위해 점심때 저희 집을 방문해 물건을 주고 간단히 점심도 먹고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남편은 회식이 있어 술 한잔하고 밤 아홉 시 이십 분쯤 집에 들어왔습니다. 남편이 약간 취기가 있었지만 낮에 친구가 왔다 갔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친구는 참고로 남자이고 남편과도 술자리도 가진 적도 있고 여러 번 만난 사이라 잘 아는 친구입니다. 친구가 와이프와 함께 왔었는데 그 와이프가 출산한 지 일주일밖에 안 되는 산모였습니다. 제왕절개로 수술하고 병원에만 계속 누워있으니 너무 답답해서 외출증 끊고 잠깐 나왔다고 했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남편에게 아무렇지 않게 했는데 남편은 계속 뭐? 땡땡씨가 왔다 갔다고? 내가 알기론 애 낳은 지 얼마 안 된 걸로 아는데? 여길 대체 왜 와? 아, 대체 말을 좀 똑바로 해보라고. 뭐? 땡땡씨가 왔다 갔다고?
이 말을 계속 반복하고 반복하는 것입니다. 저는 계속 대답해주다 해주다 결국 화를 내고 말았습니다. 아니 왜 그렇게 내 말을 이해 못하는 거야? 내가 외국말을 한 것도 아니고 오늘 낮에 친구네 부부가 왔다 갔다는데 왜 자꾸 이해를 못하고 했던 말을 또 하고 또 하고 하는 거야? 도대체 오빠가 왜 그러는지 이해가 안 되네. 그렇게 말했더니 네가 말을 똑바로 해야 할 거 아니야. 너는 네 생각밖에 안 하지? 나는 그 상황에 없었기 때문에 당연히 아무것도 모르잖아? 그러니까 네가 말을 이해할 수 있게 잘 해줘야 할 거 아니냐고. 그래서 저는 몇 시쯤에 친구네 부부가 왔고 점심은 뭘 시켜 먹었고 그래서 몇 시쯤 갔다고까지 말해주며 남편을 이해시키기 위해 계속 설명해 주었습니다. 계속 말해줘도 뭐? 뭐? 하는 통에 음성이 점점 올라가게 되고 그 당시 네 살이었던 딸아이는 엄마 아빠의 싸우는 소리에 겁을 먹었고 제가 엄마랑 아빠랑 이야기하는 거야. 괜찮아 방 안에서 좀 놀고 있어 하며 딸아이를 혼자 방 안에 들여보냈습니다. 도저히 남편의 화가 가라앉을 것 같지 않아서 아이를 방 안에 들여보내놓고 남편과 대화를 하기 위해 다시 마주보고 앉았습니다. 저보고 계속 말을 제대로 하라고 반복하는 남편의 태도가 답답하기만 했고 내 말을 이해 못하는 남편이 도저히 저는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계속 자기가 알아듣게 말을 하라고 소리 지르는데 아무리 친구네 부부가 왔다 갔다는 이야기를 자세히 해주고 해줘도 뭐? 뭐? 하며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제가 느끼기에 남편의 상식에서는 갓 출산한 산모가 외출한다는 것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었나 봅니다. 그래서 땡땡씨가 외출증 끊고 우리 집에 왔다는 이야기를 할 때마다 뭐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렇다고 그게 몇 시간 동안 화낼 일입니까? 보통의 남편이었다면 땡땡씨가 얼마나 답답했으면 외출했겠어 하며 점심 맛있는 거 먹지 그랬어 하고 그냥 넘어갔을 것입니다. 아무튼 이 이야기만 두 시간 이상을 계속하고 또 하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말하기 싫어 자리를 피하고 싶어도 계속 저를 붙잡고 말을 해보라고 다그치는 바람에 피할 수도 없었습니다. 남편은 저를 이해 못해 답답해 죽을 지경이었고 저 역시도 제 말을 이해 못하는 남편을 보고 답답해서 미칠 지경에 이르렀을 때쯤 내가 너 때문에 힘들어 죽겠다. 지금 내 심정은 베란다 밖으로 확 뛰어내려 죽고 싶어. 내가 얼마나 힘든지 네가 알아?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일이 그렇게 죽을 만큼 힘든 일이냐고 오히려 반문을 했더니 갑자기 아이씨하며 베란다 쪽으로 성큼성큼 걸어가서는 베란다 문을 확 하고 열어제낍니다. 그리고는 정말 뛰어내리고 싶은 듯이 베란다 밖으로 몸을 던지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 너무 당황했지만 놀래서 남편에게 뛰어가 다시 돌아오라고 붙잡지 않고 태연히 자리에 계속 앉아있으며 무심한 듯 남편에게나 지금 시어머니께 전화한다 하며 저도 그 순간 남편의 돌발 행동을 막기 위해 협박을 했습니다.
제가 남편이 가끔 감당이 안 되는 행동을 할 때 시어머니께 다 말해버릴 거야 하면 좀 사그라드는 것을 느낀 적이 있어서 그때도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랬더니 역시나 하지마, 하지 말라고 하며 소리를 질러댑니다. 저는 핸드폰을 들어 스피커폰으로 시어머니께 전화를 걸고 있다는 소리를 들리게 해놓고 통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 순간 남편은 갑자기 베란다 밖에 걸쳐져 있던 발을 빼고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다 난간에 살같이 조금 쓸리면서 넘어졌습니다. 너무 급하게 몸을 움직이려다가 베란다 난간 사이에 끼인 발을 급하게 빼서 아팠는지 거실 한복판에서 발을 부여잡고 떼구르르 구르며 소리 지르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시어머니께서는 주무시고 계셨는지 전화를 받지 않으셨습니다. 안타깝게도 딸아이가 아빠가 죽겠다고 베란다로 뛰쳐가는 모습부터 해서 다리 아프다고 거실 바닥을 뒹굴고 난리치는 장면을 다 목격하고 말았습니다. 저도 감당이 안 되는 남편 때문에 어찌해야 할지를 모르겠는데 어린 딸은 이 상황이 얼마나 공포스러웠을지 지금도 그때만 생각하면 딸아이에게 부모로서 정말 못할 짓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런 꼴을 보게 한 것에 대해서 죽을 때까지 미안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당시 제가 임신 삼 개월 정도 되었을 때였는데 나르시시스트 남편 때문에 태교다운 태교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신의 아이를 임신했는데도 왜 그렇게 하루 종일 화만 내고 있었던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그날 거실에 그대로 누워 잠들어 버렸고 다음날 퇴근하고 집에 와서는 다리 아파 죽겠다고 약을 바르고 호들갑을 떨며 딸아이에게 벗겨진 살갗을 보여주면서 너네 엄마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나르시시스트 남편의 처음이자 마지막 자살쇼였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남편이 저에게 미안하다고 사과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남편은 역으로 제가 자신에게 사과를 하지 않았다고 화를 내는 것이었습니다. 역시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실수나 잘못을 절대 인정하지 않습니다. 전문가들은 이것이 나르시스트의 자기중심적이고 지배적인 태도로 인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제는 왜 그때 남편이 그런 행동을 했었는지 다 이해가 되고 수긍이 되지만 그때 당시에는 정신병 걸려 죽는 줄 알았습니다. 너무 이상해도 이상하고 상식적이지 않는 행동을 한 뒤 당당하게 사과를 하라고 요구하는데 저는 왜 이렇게 사람을 힘들게 하는 걸까? 나한테 대체 왜 이러는 걸까에 대해서만 생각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 나중에 시어머니께 말씀드려 보았지만 별 반응이 없으셨습니다. 그냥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듯한 표정만 지으시고는 별일 아니라는 듯 흘러넘기셨습니다. 홀몸도 아닌 배우자에게 절대 하지 말았어야 하는 행동을 했다고 생각하는데 시댁 분위기는 별일도 아닌데 네가 일을 크게 부풀려서 생각하고 그러니 라는 모양새였습니다.
나르시시스트 남편은 자살쇼를 통해 자신의 관심을 끌려 했고 자신이 감당하지 못하는 내면의 힘듦을 표현하고자 그렇게 행동했던 것입니다. 약자에게는 참 강한 비겁한 나르시시스트입니다. 저와 아이에게 그런 끔찍한 경험을 하게 하고도 전혀 죄책감도 느끼지 않고 오히려 저에게 사과를 안 했다고 화를 내는 게 상식적인 일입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나 힘드니까 나 좀 위로해달라는 표현을 그런 식으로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런 잘못된 방식으로 표현하면 상대방은 전혀 알아차릴 수가 없습니다. 더 성숙하고 현명한 방법으로 자기 자신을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살쇼를 통해 저와 딸아이의 관심을 받고 싶어 극단적인 상황을 연출하고 자기가 무슨 짓을 했는지도 모르고 피해자 코스프레 연기하는 나르시시스트 남편에 대한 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